1 ABC가 이 순서대로 공비가 1보다 큰 등비 수열이었다. B세제곱이 8AC가 성립할 때 A를 구하라. 일단 1 A, B, C니까 요거 세 개의 등비, 그지? A제곱은 곱한 거 B고, 다시 또 요거 세 개도 등비. 그럼 B제곱은 AC. 자, B세제곱이 8AC니까 어때? 요 AC랑 요 AC 똑같네? 그럼 AC는 B제곱이니까 B세제곱은 8B제곱. 그지? 자, 이거 양수니까 B제곱 지워도 되겠네. B제곱은 얼마? 8. 그래서 B는 8. B 구했고, A제곱이 8이니까 A는 풀마 2루트인데 공비가 1보다 큰 수니까 정답 A는 그치, 2루트 2 이렇게 되겠지. 오케이?